네, 고객님 안녕하세요. 제주고속 최영국 팀장입니다. 네, 지금 가고 있는데요. 대략 한 여덟 시, 여덟 시 오 분 그 정도 사이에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비가 와서 상차할 때 조심해야 되겠네요. 비나 눈이 오면 상차나 하차할 때 많이 미끄러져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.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고객님 맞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 올, 아, 네.
예, 제가 <laughs> 차량에 상차하기 전에 차량 외부를 촬영을 해서 혹시나 있을 사고에 대비해서 촬영을 미리 해 놓습니다. 지금 포르쉐 고객님은 아버님께서 제주에 계시는 어머님한테 선물로 드리는 차량이라네요. 너무 부럽습니다. 두 번째 고객님 차량이 벤츠 C클래스 차량인데 차량이 세 대가 실리는 관계로 이 층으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일명 까대기라고 하는 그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포르쉐 차량이 다시 내렸다가 다시 벤츠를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포르쉐를 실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전방에 보행자 사고가 잦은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이런 부분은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차량을 안전하게 이송을 하려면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네요.
구간입니다.
여기에서는 반대편에서 차를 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차량 상차하는 거 잘 보셨죠? 저희가 얘기하는 벨트는 라이싱 벨트라고 하는데 삼 점식 벨트예요. 차량을 이동할 때 그 캐리어들이 아무래도 트럭이다 보니 통통 튀는 부분이 있어서 차량이 조금씩 튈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을 차에서는 제일 안전한 부분이 바퀴이기 때문에 바퀴를 감싸서 묶어주는 거죠. 그래야 나중에 사고도 없게 되고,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스토퍼가 있는데 병행을 해주게 되면 좀 더 안전하게 이송을 시킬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고객님 댁 근처에 왔는데요. 이 고객님 차량은 캐스퍼 차량인데 벌써 저희 제주고속을 열여덟 번이나 이용해 주시는 고객님이세요. 좀 더 신경 쓰고 불편함 없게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지금 제가 단지에서 나오시면 구덩이를 열어서 여기에 바퀴를 빠뜨려 보겠습니다. 자, 구덩이에 빠뜨리고 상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구덩이에 잘 빠졌네요. 앞차와도 간격이 적당하고요. 맨 뒤에 있는 차들은 벨트를 두 개씩 묶어줍니다. 혹시 하나가 풀려서 차량이 뒤로 떨어질 수 있는 사고들이 있기 때문에 바퀴 두 개를 묶어줄 겁니다. 그래야 좀 더 안전하겠지요? 네, 목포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몇 번이죠? 아, 예,
이건가요? 음.
저도 내일을 위해서 쉬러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